믿음의 반석에 섰는지 분별할 수 있는 기준 셋째, 미움, 시기, 질투입니다. 첫째, 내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자신이 믿음의 반석에 섰는지 분별할 수 있는 기준 셋째는 미움, 시기, 질투입니다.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말씀한 대로 미움은 곧 악이며 죄입니다. 또 살인죄에 해당합니다.
근데 미워하는 게 오늘도 미워하고 내일도 미워하면 살인, 오늘도 살인하고 내일도 살인하고. 그래서 이런 거는 사망 이른 죄는 아닌데도 거듭거듭 이렇게 살인하게 되면 그것도 사망 이른 죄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은혜 감사드려요. 혹여 한 주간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은 말과 생각과 행실이 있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게 씻어주세요. 오늘은 찬양은 아름다운 선율로 된 기도 공과를 해요. 감사의 고백, 칭찬하는 말, 감동을 주는 선한 입술로 마음을 다해 드리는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아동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공과를 준비하는 선생님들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온라인 공과를 통해 더 많은 영혼들이 성결의 복음을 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23절입니다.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취하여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신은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파워 기도. 예수님을 비롯해 믿음의 선진들은 어떤 환경에서 어떤 기도를 올렸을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응답을 끌어내린 능력의 기도를 살펴봅시다.
하나님을 감동시킨 사도 바울의 찬양.
사도 바울은 생명 다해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어요. 그러나 순교하기 전에도 오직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만 올렸지요. 참수터로 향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
사랑하는 주님, 이제 잠시 후 주님을 뵈올 것을 생각하니 참수터로 향하여 내딛는 저의 발걸음마다 기쁨과 감사가 가득하나이다. 지난날 다메섹 도상에서 광명한 빛 가운데 먼저 제게 찾아와 만나주신 주님, 그때 저는 주님을 핍박하던 자요, 주님의 면전에서 많은 해를 가했던 자였는데 이제 영광 중에 주님께서 저를 맞아주시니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어찌 다 갚으리이까. 저는 이제 주님 품에 안기나 뒤에 남겨지는 그들이 자꾸만 눈에 밟히오니 저를 붙드셨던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 또한 붙들어 주옵소서. 지난 모든 삶을 돌아보건대 주님께 드릴 고백은 오직 감사뿐이나이다.
하늘문이 열리는 파워기도 제6과 찬양은 아름다운 선율로 된 기도예요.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요. 찬양은 노래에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찬양은 사랑을 주고받기 원하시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좋은 방법이지요. 우리가 예배 전이나 기도를 하기 전에 마음을 다해 찬양을 드리면 성령이 충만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기쁨과 감사의 눈물이 흐르는 것을 체험할 수 있지요. 찬양은 아름다운 선율로 된 기도예요. 그러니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마음 중심을 다해 찬양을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찬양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다윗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즐겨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찬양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그가 수금을 타며 찬양할 때 악신도 떠나갔지요. 또한 여호사밧 왕은 성가대를 조직해 군대 앞에 세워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결국 전쟁에서 대승을 거뒀지요. 복음을 전하다가 깊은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드린 찬양은 어떠했나요? 그들이 찬양을 할 때 갑자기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졌지요. 이처럼 찬양의 힘은 대단해요. 원수마귀 사단이 물러가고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니 항상 건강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지요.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혹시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유행가를 찬양보다 더 즐겨 부르진 않나요? 비진리가 담긴 유행가를 부르면 원수마귀 사단이 매우 좋아해요. 그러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고 기도해도 응답받을 수 없지요. 다윗처럼 마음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 찬양은 축복의 통로예요. 세상 음악에는 생명이 없어요. 아무리 많이 불러도 축복이 오지 않지요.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생명이 있어요. 마음을 다해 찬양을 하면 하나님 사랑과 천국 소망으로 충만해져요. 또한 슬플 때 우리 마음을 위로해주고 새 힘을 낼 수 있도록 힘을 주지요. 무엇보다 우리가 찬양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응답과 축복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래서 성경 곳곳에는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릴 것을 말씀했어요.
꽃 피우기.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여호사밧 왕은 전쟁을 준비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나요? 별을 색칠해 보세요. 정답은 찬양입니다. 다윗 임금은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올 때 너무나 기뻐 춤을 추며 찬양했어요. 그러나 이 모습을 지켜보던 왕비 미갈은 다윗을 업신여기다 하나님의 저주가 임했지요. 여러분은 찬양 시간에 친구들이 앞에서 율동할 때 어떻게 하나요? 함께 율동하며 찬양해요. 시시해서 따라하지 않아요. 정답은 함께 율동하며 찬양해요. 좋아하는 찬양 가사를 적고 느낌을 기록해 봅시다. 선의 찬양을 듣고 선한 마음 이루기를 더 사모하게 되었다. 나의 가는 길 찬양은 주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심이 느껴진다. 시편 150장 6절 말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어머니의 기도를 잊지 않으신 하나님. 존 뉴턴의 어머니의 기도. 존 뉴턴의 어머니는 신앙심이 깊으셨어요. 어린 뉴턴을 위해 늘 하나님께 기도했지요. 하지만 어머니는 뉴턴이 7살이 되던 해에 돌아가셨어요. 뉴턴은 어머니를 잃고 난 후 성격이 삐뚤어졌고 행동도 거칠어졌어요. 노예선을 타고 사람을 사고 파는 나쁜 일까지 했어요. 아주 오래전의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뉴턴 어머니의 기도를 잊지 않으셨어요. 하루는 뉴턴이 우연히 배에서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을 발견하고 읽었어요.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어머니의 기도 소리와 찬송 소리가 들리는 듯 했지요. 그 후 노예를 팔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폭풍우를 만났어요. 그의 배는 산산조각 부서지고 말았지요. 뉴턴은 너무나도 두려웠어요. 이대로 죽으면 지옥에 갈 것이 뻔했기 때문이지요. 뉴턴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지요. 배가 파손된 지 4주 만에 기적적으로 구조되었답니다. 존 뉴턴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깨닫고 눈물을 흘렸어요. 자신 같은 죄인이라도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깨달았지요. 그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하나님의 종이 되었어요. 그는 훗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찬양시를 썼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시가 바로 찬송가 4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랍니다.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니 치료와 응답이 넘쳤다는 권태덕 집사의 은혜로운 간증을 전해요.
저는 2012년 9월 23일 날요, 교회에 와서 바로 등록했어요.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당시 제가 몸이 아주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어느 날 눈이 살살 내렸거든요. 가파른 내리막길을 가다가 미끄러지지 않으려고 뛰어간 거예요. 뛰어가다 보니까 오히려 더 미끄러져서 사람 몸체가 붕 떠가지고 바로 떨어지면서 엉덩방아를 심하게 찧었어요.
내가 아침에 원래 당연히 일어서지도 못할 상황이 되어야 되는데 이 정도로 허리가 안 아픈 거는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 거야. 그래서 이제 금식하는 중에 이제 세례 날짜가 왔어요. 그날 제가 조금 더 일찍 가서 그 성전에 가서 앉아서 두 손을 잡고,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제 이 세례 받을 때 하나님께서 허리 염증 통증을 치료해 주세요. 그 단에 가서 무릎 꿇고 세례 받는 순간까지도 계속 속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이제 치료해 주시려고 그렇게 졸랐죠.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그런데 그 후로 깨끗하게 치료받은 거예요. 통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너무나 기뻐요.
그토록 고통스러웠던 허리의 통증이 단번에 사라지다니. 세례식을 통해 권태덕 집사는 아버지 하나님의 참된 자녀로 인정받은 것 같았고 거기에 치료의 축복까지 더하니 너무나 기뻤어요.
아버지 사랑으로 변화된 우리 가정 너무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사랑입니다. 4학년이 되어서 지도교사님 심방을 받았는데요. 귀한 말씀도 해주시고 예배 후 맛있는 망고도 같이 먹었어요. 초등부는 한 달에 한 번 현장 예배를 드려요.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생일 파티도 하고 성경 목록가에 맞추어 율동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어요. 저는 흰돌성가 대원이면서 아동주일학교 만민아동 예능부 단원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영광 돌리고 있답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활절 달걀 꾸미기 대회에 동참했는데요. 저의 멋진 작품 함께 보실까요? 학교에서 1학기 학급 회장으로 임명되었어요. 학교에서나 교회에서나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어요. 할머니께서 학급 회장이 되었다고 기뻐하시면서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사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